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피규어 리뷰로 돌아왔습니다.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maxnut studio의 네, 킬몽거, 에릭 킬몽거, 네, 그 피규어죠. 피규어인데 이제 statue입니다. 스태츄 maxnutstudio. 얼마 전에 제가 그 토니 스타크 헤드 리뷰한 적이 있는데 그 회사에서 만든 statue입니다. 자, 패키지 요 윗면에는 요, 유명하시죠? 유명한 그 왜 영화에서 박물관에서 가져온 헤, 헤드, 헬멧. 헬멧이 아니라 마스크라고 해야지. 마스크. 그 마스크. 네, 그 모양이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옆면에는 이제 킬몽거의 슈트. 그러니까 어, 왕좌의 자리를 차지한 킬몽거의 슈트. 어떻게 보면 블랙팬서에서 나온, 아주 잠시 나온 빌런인데요. 그죠? 빌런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아, 여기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뭐 어쩔 수 없지만, 어쩔 수 없었지만, 이제 블랙팬서랑 손잡는 그런 모습, 손잡고 이제 하는 모습, 뭐 이런 것도 상상해 봤지만, 마지막에 결국 이제 죽더라고요. 그리고 다시 이제 블랙팬서가 왕좌를 다시 차지하죠. 네, 일단 바로 뭐, 뭐 이런 저런 설명을 떠나서 커버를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, 저는 피규어를 리뷰할 거니까 영화 리뷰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패키지 요 가면이 있어서 반가워서 잠깐 이야기해봤습니다. 패키지에는 이렇게 네, 스티로폼으로 이렇게 포장이 잘 되어 있고, 네, 그 내부에는 이렇게 역시 스티로폼으로 헤드랑 몸통이 들어 있습니다. 자, 헤드는 어, 역시 이제 그 토니 스타크 헤드 조형으로 봤을 때 확실히 잘 만듭니다. 네, 보시면 킬몽거의 그 표정 살아있죠. 은조부의 아들, 제 기억으로는 그렇습니다. 은조부의 아들, 그리고 어, 죽인 사람 수만큼 몸에 상처를 새긴 그 상처들도 표현이 엄청 잘 되어 있습니다. 나오세요. 네. 그리고 자세만 봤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 결투 신청을 했을 때 그 자세, 결투할 때 그 자세, 그죠? 그 자세가 기억이 나는 그런 네, 모습입니다. 조심히 꽉 맞춰서 지금 포장이 되어 있으니까 조심히 꺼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 몸에 표시한 요 모양이 아주 좋네요. 와, 그리고 이제 여기 아마 무기를 들고 있는 모양 같은데, 무기 모양, 무기를 잡는 손의 모양, 양손의 모양이 아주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네.
어디, 네, 여튼 그리고 바지, 바지의 주름, 그 다음에 포켓, 그리고 바지의 다른 정도, 도색, 그리고 이제 전투화의 그런 뭐랄까 지저분한 표현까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그런 스태츄입니다. 머리를 올려볼까요? 네, 헤드를 이렇게 올리면 아, 딱 들어맞게 들어가는군요. 자, 이때 이제 헤어보다는 이제 귀나 이렇게 얼굴 쪽을 살짝 이제 끼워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사실은 이거 사진인가로 이렇게 먼저 봤었는데 이거는 그거보다 훨씬 나아요. 네, 직접 마-, 보면 오, 이거 약간 엄청 리얼한데? 라는 느낌이 들 정도의 네, 킬몽거입니다. 잠시 블랙팬서를 이기고 왕좌를 뺏어 가죠. 저 얼마 전에 또 블랙팬서, 블랙팬스래. 블랙팬서 일 대일 헤드를 리뷰했었는데 또 감회가 새롭네요. 어, 그래. 그냥 있는 게 아니네. 그냥 뿐만 아니라 잠시만요. 이건 보셔야겠습니다. 베이스가 있네요. 베이스. 베이스가 있고 발에도 이제 발 끼는 곳이 있나 보네요. 아, 그렇지. 야, 이거 잠깐만. 조심히 빼야겠네요. 상처가 가지 않도록. 어, 이거 꽉 껴져 있는데? 네, 일단은 큰 거부터. 아니, 어떻게 빼야 되나? 참네. 참네. 네, 손상이 가지 않도록. 이게 아주 딱딱 맞아서 들어가 있는 제품이어서 어, 굉장히 조심히 빼야겠네요. 베이스 먼저 뺄게요. 베이스 먼저. 우후후. 손 떨려. 베이스, 베이스 올려, 먼저 올릴게요. 올릴게요. 네. 일단 피규어의 안정적인 발바닥에, 아, 있었구나. 발바닥에, 그래. 그냥도 잘 서 있어요. 그냥도 잘, 그냥도 잘 서 있는데 이렇게 발바닥에 맞는 홈이 있어서 이렇게 살짝 살짝 꼭 이렇게 막 힘을 안 줘도 잘 맞추면 살짝 들어갑니다. 그렇지. 네. 좀 뒤로 빼보겠습니다. 네, 좋네요. 아주 좋네요. 야, 이거 제가 이거 사진으로 보고 살짝 뭔가 부족하지 않나 라는 생각도 했었거든요. 그 이제 어, 뭐랄까 올라왔던 사진들 또 이런 걸로 보고, 그런데 실제로 보니까 아우, 전혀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. 엄청 잘 만들었네요. 그래, 이걸 아예 꺼내서 무기 보이시나요? 무기? 무기 다 일단 다 꺼내볼게요. 무기를 보면, 오, 오, 묵직해. 오, 무기가 묵직합니다. 자, 일단 그 다음에 요 목걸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목걸이 한번 씌워볼게요. 이제 요거랑 이제, 이제, 이제 구성품들을 보면 이렇게 좀 내려볼게요. 이렇게 들어있죠? 네, 조심히 꺼내면 되고요. 아, 좋다. 이거 너무 좋은데? 지금 딱 보셔도 굉장히 좋죠? 자, 그리고 요걸 이제 씌워볼게요. 머리 위로 들어가나? 그렇지? 머리 빼고 넣어야겠지? 머리도 뺄 때 조심히. 잘 빠집니다. 생각보다 엄청 잘 빠져서 어, 어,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렇지. 이거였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리고 제 기억에, 기억 큰일 날 뻔했나? 이거를 오른, 왼, 오른손에 들었던 것 같아요. 요거를 왼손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오른손 등 뒤로 숨겼던 기억이 나는데, 여튼 두 개의 무기가 들어있고요. 이 무기는 이렇게 손잡이에 꼽을 수 있도록, 그냥 손잡이에 그냥 꼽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보시는 듯이 이렇게 돌려서 끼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냥 끼우는 게 아니라 돌려서. 마찬가지로 이것도 네, 보시면 알겠지만 네, 돌려서 가 맞나요? 맞나요? 음, 맞는 것 같은데 이건 되게, 되게 땅땅하게 되어 있네요. 네, 돌려서 끼우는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여기 뭐 이런 나무가 부서진 표현 다시 한번 빛을 가져올게요. 네, 나무가 요 부서진 끝, 끝부분의 표현도 엄청 잘 되어 있습니다. 이건 이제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죠. 그죠? 네. 이런 식으로 네, 돌려서 끼우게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스크류, 스크류로 이렇게 만들어서 끼워서 만들게 되어 있는데, 그리고 요 무기의 표현까지, 요 빈 곳의 표현까지 엄청 잘 되어 있습니다. 좋다. 그리고 요것도, 요 무기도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무기까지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죠. 이렇게 됐으니까 페이스 이리 오세요. 샥 와서 무기를 이렇게 이렇게 꼽는 거겠죠? 어, 손 떨려.
조심조심. 어? 손잡이는 이쪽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돌려 끼우면 되는데 전 적당히만 끼울게요. 엄마? 안 돼! 다시 이렇게 돌려 끼워야 되나? 네. 네. 좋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, 제가 겁먹어서 그래요. <laughs> 오, 오, 대박, 대박. 이게 무기를 장착하니까 엄청난데요? 이 디테일이 아까와는 너무 다릅니다. 그냥, 그냥 놨을 때랑은 또 엄청 다른 느낌을 주네요. 음, 잘 못 끼우는 일 인. 아, 진짜. 제가 겁이 많아가지고 손이 막 크고 덩치고 크도 크고 하다 보니까 피규어를 잘못 만지고 제 거 막, 제 건 엄청 막 만져가지고 고장나고 그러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거는 최대한 조심히 만져서, 아, 진짜 대박이다 이거. 최고다 최고. 이야. 자, 그러면 이제 무기 장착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. 자, 짜잔, 공개합니다. 짠. 좀 가운데로 올게요. 어떠신가요? 아, 진짜? 오, 좋다. 좋아, 좋아. 네. 결투 신청을 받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야, 블랙팬서가 돼서 결투 신청을 받아줄게. 미래는 결정돼 있어. 제가, 내가 한번 질 거야. <laughs> 네. 와, 좋네요. 이거, 이거 사려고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, 엄청. 예. 킬몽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, 네. 오, 마이클 비 조던이죠, 배우는. 그죠? 자, 왜 기억하냐면 <clears throat> 제가 어렸을 때 마이클 조던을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마이클 비 조던이라는 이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. 아, 좋네요. 무기까지 완벽합니다. 네. 야, 좋다. 아, 제가 좋다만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진짜 좋아요. 예, 그냥 뭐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이 표현들, 그 다음에 딱딱 들어맞는 이 모습들, 무기, 무기 장착 방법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무기를 그냥 다른 일반 뭐 스태츄나 피규어는 제가 이제 뭐 다른 큰 스태츄는 만져본 적이 바, 별로 없으니까 이렇게 무기를 돌려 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그리고 무기의 디테일, 그리고 옷 입은 것, 그리고 이제 가장 이제 디테일은 상처, 본인이 직접 낸 상처, 그리고 마지막으로 헤드. 헤드 조형은 진짜 엄청납니다. 천천히 또 볼게요. 굉장히 영상이 길어지지만, 네, 그래도 자, 얼굴 한번 보겠습니다. 어딜 비추고 있는 거야 너희들은? 네. 보이시나요? 이건 뭐 그냥 그냥 뭐 좋네요. 네, 제가 물론 이제 액션 피규어를 이제 육분의 일, 그러니까 십이 인치죠 이게. 이 십이 인치 사이즈를 그렇게 많이 만져본 적은 없어요. 그냥 개인적으로 모으는 것들이 있는데, 뭐 토니 스타크나 이소룡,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, 이제 마블에서도 데드풀 이렇게 모으고 있는데, 뭐 킬몽거는 이렇게 처음입니다. 킬몽거 표정 봐. 야, 장난 아니다. 네. 진짜 킬몽거 그대로네요. 머리 스타일도 엄청 표현이 잘 돼서 깜짝 놀랐습니다. 네. 제가 이제 음, 킬몽거는 머리 스타일 때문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던 일 인인데 머리 스타일도 완전히 잘 살려서 이렇게 표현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요 목에 요 목, 이걸 뭐라 그러지? 하여튼 요 목, 목 장식, 목 장식이라고 할게요. 이 장식도 엄청 표현이 잘 돼 있고, 아까 말씀드렸던 상처들, 일부러 낸 상처들, 그리고 무기들 좋습니다. 네. 그리고 요 뒤태, 어. 네. 그리고 비율, 비율도 봐야겠죠. 비율은 이제 저 잘 모르지만 비율도 굉장히 좋습니다. 네. 어정쩡한, 그러니까 어정쩡하지 않은 딱 공격 자세, 결투를 신청하는 그 자세가 생각나는 영화의 그 자세, 그 뭐랄까 그 장면이 생각나는 킬몽거였습니다. 이야, 여기까지 할까요? 뭐 더, 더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. 네, 지금 이야, 무장까지, 무기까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. 네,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이 제품이었습니다. 킬몽거. 네. 오, 좋다. 그냥 딱 블랙팬서랑 마주보고 서 있는 그런 모습을 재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왜 그, 이 맥스넛에서 반대쪽에 있는 블랙팬서도 만들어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좋습니다. 야, 그 베이스도 좀 크게 해서, 그죠? 네. 결투하기 전에 그 모습 아, 좋습니다. 이게 요 사이즈의 그 뭐, 뭐 예를 들면 제가 갖고 있는 게 있다면 디테일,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어 지금 여기 촬영하고 있는 곳에서 이제 한 여섯, 일곱 개의 요, 요 십이 인치, 그러니까 육분의 일 사이즈 스케일의 피규어들을 보면 표현이 이 정도로 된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네. 저 뭐 있냐면 메카테스트 원 있고요. 그리고 데드풀 어, 커스텀 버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소룡 두세 개 정도 있는데, 네, 이소룡은 네, 핫토이 거거든요. 근데 그것도 좀 못 따라가는 것 같고, 매트릭스도, 그리고 그 다음에 좀 이것도 커스텀인데 그 잡스 형님, 네, 잡스 형님도 있고 한데 이거는 못 따라가는 것 같네요. 네, 아주 좋은 피규어인 것 같습니다. 스태츄죠, 스태츄. 네, 무기까지. 무기 디테일은 진짜 좋다. 네, 지금까지 킬몽거 맥스넛 스튜디오의 스태츄였고요. 사이즈는 음, 육분의 일 사이즈, 십이 인치죠. 십이 인치 사이즈의 킬몽거. 그 다음 전투 신청, 신청 장면, 제 기억이 맞다면 전투를 신청하던 그 장면의 킬몽거의 모습이었습니다. 네. 갑자기 튀어나와서 저는 굉장히 당황했던 캐릭터예요. 몰랐던 캐릭터라 완전히 은조부의 아들. 그래서 처음에, 처음에, 어, 아직, 아직도 기억나는 것 같아요. 이게 왜, 스토리가 왜 이러지? <laughs> 이렇게 생각했었는데, 이제는 굉장히 아쉬운 캐릭터. 네, 그 화에 죽어버려서, 물론 이제 블랙팬서의 빌런, 빌런이니까 처치해야 됐겠지만, 저는 이제 약간 왜 누구야 걔처럼, 아, 왜 생각이 안 나요? 버키처럼 이렇게 같이 좀 현재 손을 잡고, 네, 그 뭐야, 우리 어디에요? 저 왜 생각 안 나요? 말하려고 하니까 생각이 안 나네. 아, 왜 생각 안 나? 헉, 생각 안 나. 우와, 무슨 포에버죠? 우와, 저 왜 이래요? 지금 제가 몸이 좀 안 좋은데, <laughs> 네, 생각날 때까지 영상 이러고 있을 겁니다. 와칸다, 와칸다를 조금 더 알리는 그런, 음, 제목이었으면 좋겠, 좋았었을 텐데 그게 아니었, 아니어서 좀 아쉬웠고, 네, 그런 캐릭터입니다. 여튼 뭐 캐릭터는 그랬지만 이 피규어만큼은 정말 정말 멋있게 나온 그런, 네, 은조부의 아들, 네, 에릭 킬몽거였습니다. 아, 좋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다른 여러가지 제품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